안녕하세요. 자신입니다. 오늘은 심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심상은 마음의 형태를 말하고 또 쉬운 말로 심보라고도 말합니다. 마음의 어떤 뽀다구가 나는 형태. 심보가 고약하면 그에 따르는 결과가 다가오고 심보가 좋으면 또 그에 따르는 결과가 다가옵니다. 사람들은 내가 남 몰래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일을 했을 때 그것은 누구도 모른다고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일은, 다시 말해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는 그것이 아주 정확하게 우주의 기록지가 있습니다. 그곳에 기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여러분이 행동했던 결과 그대로 그에 따르는 대가를 좋은 대가든 나쁜 대가든 여러분들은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저 하늘의 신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알든 모르든 인식을 하든 못하든 여러분이 그냥 여러분이 어떠한 마음의 자세로 마음을 어떻게 머금고 어떤 심보를 가지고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그냥 고스란히 그에 따르는 결과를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가장 좋은 마음의 상태, 다시 말해 극락의 상태, 극락의 마음, 다시 말해 다른 사람들도 행복해지고 나도 행복해지기 위한, 나아가 모든 물건들과 동식물까지도 행복해지기 위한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것이 처음에는 힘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사회적인 사회생활을 하는데 필요한 가치들과는 많은 부분이 상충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이 극락의 마음을 가지고 모든 행동을 시작한다면, 마음의 그 모든 동기로 삼는다면 당연히 그에 따르는 시간이 갈수록 그에 따르는 좋은 결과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 사회에서 어떤 직장 생활에서 자신의 출세 가도를 위해 살아갑니다. 그러나 결국은 여러분이 어떤 회사에 있음으로 해서 그 회사에서 발생하는 모든 일들은 사실상 그 회사가 만들어낸 상품이나 서비스나 또는 어떤 관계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녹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했던 행동은 결과적으로 그 모든 부산물, 여러분이 했던 행동에 따르는 어떤 직장에서 여러분이 했던 행동에 따라서 그 결과가 산출이 되고 그 결과물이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것을 주었다면 여러분들은 저절로 출세가도를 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행동은 사실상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더 좋은 것을 주느냐 아니느냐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들어낸 모든 것들이 다른 모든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느냐 아느냐 이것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의 가장 근원적인 것은 사실상 바로 극락의 마음 상태입니다. 다시 말해 다른 사람들도 행복해지고 나도 행복해지기 위한 그런 과정 속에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어떤 자신의 마음의 상태, 심보라고 하는 이 마음의 상태의 중요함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 이 심보가 어떤 상황, 어떤 방향을 가리키고 있느냐에 따라 많은 부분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심보가 좋은 사람이 되기를 강력하게 주문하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선해지기를 바랍니다. 선한 마음이 되고 마음의 결이 너무나 곱고 아름답게 되기를 원합니다. 선한 사람이 되는 것이 너무나 좋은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착한 사람은 바보처럼 사는 것이라 착각을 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선한 마음, 강한 마음, 빛나는 마음, 밝은 마음은 우주 모든 것의 근원이며 이것은 굉장하고 강력한 힘이 되는 것입니다. 이 힘을 얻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나의 마음의 결이 너무나 고와지고 밝아지고 맑아지고 있습니다. 나의 심보가 나 마음을 이루고 있는 마음의 형태가 뽀다구가 나 빛이 납니다. 나를 마음에 마음을 겹겹이 싸고 있는 이 모든 결들이 그 주머니가 점점 맑아지고 빛나고 있습니다. 나의 마음이 점점 아름답게 됩니다. 나의 마음이 행복해집니다. 나의 마음이 감사하고 있습니다. 나의 마음의 모든 에너지가 우주적인 에너지로 충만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의 마음이 정말로 맑아지고 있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선한 사람들이 되고 있습니다. 이 선한 사람들의 에너지는 저절로 빛나고 모든 것이 잘 되고 모든 소망이 이루어지는 바로 마음의 근원적인 형태를 말합니다. 이 형태로부터 저절로 에너지가 발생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 마음의 꼴을, 이 마음의 형태를, 이 마음의 포대기를, 심보를 지금부터 가장 선한 곳으로, 선한 마음으로 지금 나는 바꾸고 있습니다. 사람의 상태, 마음의 상태, 마음의 꼴, 심보라고도 말할 수 있고, 이 마음의 결에 따라서 여러분의 모든 행동도 달라지고 그 결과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 그것은 이미 다른 사람에 대한 결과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합법적으로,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투표를 통해 선거에 당선이 되고 어떤 권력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심보가 있습니다. 어떤 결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이 결과적으로 자기만을 위한 것이 더 많은 부분을 차지했다면 그 사람은 합법적으로 당선이 되어서 자기를 위해 많은 국부를 여러 가지 것들로 남용할 수 있고 또 사용해서 손실을 가져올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 결국은 자기와 자기 주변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만 활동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역사상 많이 있습니다. 합법과 비합법, 불법, 이것은 같은 맥락에 있습니다. 법 또한 사람이 만든 것이고 그 법을 가지고 어떤 마음의 상태를 가지고 유리하게, 자기에게 유리하게 사용하는 것, 이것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법을 더 많이 강력한 힘으로 사용할 수 있는 위치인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개인이든 국가이든 누구를 위해서 어떤 사람을 배려하면서 법을 사용할 수 있는 것, 결국 이것 또한 그 근원에는 그 사람의 몇몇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마음의 결 속에 있습니다. 이 마음의 결을 곱게 하는 것, 정말로 선하게 하는 것을 어떻게 보면 선계라고 말할 수 있는 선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계층과 같은 것입니다. 선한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당연히 이 사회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의 심보가 너무나 고약해서 끊임없이 다른 사람을 의식적으로든 자기는 그것을 전혀 인식하지도 못한 채 결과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게 하거나 다른 사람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정확하게 그 결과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이 되면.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여러분의 마음의 결이 얼마나 아름답고 맑고 투명하고 선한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명상을 하고 주문을 하는 것은 바로 그러한 경지로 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선한 사람이 되면 그만큼 정말로 좋은 것들이 여러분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누구보다 더 풍요롭게 인생을 즐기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흔히 착한 사람들이 손해보고 사기당하고 이런 것은 사실이 아닌 것입니다. 정말로 착한 경지로, 선한 경지로 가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불완전한, 부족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선하면서도 사실은 자기에게 욕심이 있고, 선하면서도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측면이 있고, 선하면서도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못하는 이런 측면들이 공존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선한 경지로, 선계로 여러분들이 가게 되면 그야말로 거의 100% 여러분은 풍족하고 풍요롭게 행복하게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극락을 주문하는 여러분들은 바로 최상의 아름다움과 최상의 선함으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때 여러분 자신이 가장 먼저 그 혜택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족이나 가족일지라도 우리는 가족이라는 그 관계를 빼버리면 그냥 지구에 존재하는 어떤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 사람들도 자기가 극락 주문을 해야만 또 그 혜택을 받는 것입니다. 선하고자 하는 사람 본인 자신이 그렇게 행동을 해야 되고 노력을 해야지 또 그 결과를 받는 것입니다. 아무리 여러분의 가정 가까운 가족이라도 그 가족이라는 어떤 사람이 계속해서 심보가 고약하고 다른 사람을 괴롭힌다면 당연히 그에 따른 결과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극락 주문을 한다는 것은 바로 여러분 자신부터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이 먼저 행복해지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 자신이 행복해지다 보면 그 에너지가 사실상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에너지가 선하고 맑고 강하고 신선하게 되면 그 에너지가 주변의 사람들에게 어떤 일정 부분 혜택이 가게끔 빛이 비출 수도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극락을 주문합니다. 우리에게는 가장 좋은 에너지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년 하루 뒤 남은 내년에는 더, 더 좋은 세상이 다가오고 극락이 창조되고 하루하루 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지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가장 좋은 에너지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주 최상의 에너지 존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것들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